안녕하세요, Sanggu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카카오페이에 이어 국내 주식 종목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서 짧게 말씀드릴 텐데 내용이 짧다고 인사이트가 허접한 것은 아니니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게임 회사 NC소프트입니다. 최근 블레이드 앤 소울2 게임이 망하면서 박살이 났습니다. NC소프트는 고질적인 현질 유도 방침으로 유저들에게 반감을 사고 있었는데 블레이드 앤 소울2가 비슷한 찍어내기 현질 유도 게임으로 출시되면서 방점을 찍었죠. 그래서 NC소프트에서는 주가 하락에 상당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11월 4일날 출시되는 리니지 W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택진이 형으로 불리는 NC소프트 김택진 대표님이 직접 나와서 마지막 리니지를 만드는 심정으로 제작했다 라고 말할 정도로 회사에 명운을 걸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한국에서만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국가대항전 시스템을 적용해서 일본, 대만, 그리고 그 외 나라 유저들과 경쟁하는 글로벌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저는 이 게임에 NC소프트 회사의 명운을 건 만큼 흥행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사의 가치도 상승한다는 관점입니다. 모든 투자는 본인의 판단으로 최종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